살면서 걱정거리나 고민거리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 저는 되게 사소한 일에도 걱정 되게 많이 하고 고민도 진짜 많이 하고 진짜 걱정 인형처럼 걱정만 하고 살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항상 새학기 되면 새 친구들 만날 때마다 친구 사귀는 거에 되게 걱정 많이 하고 가족하고 얘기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한번 저의 인상, 행동, 말투, 그리고 첫 만남 때 느낌 같은 거를 저한테, 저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물어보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어, 제가 약간 충격을 받았어요. 친구들이 저한테 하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 어, 무섭고 다가가지 못할 것 같고 까칠할 것 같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말할 때 함부로 이렇게 툭툭 내던지는 생, 약간 생각 없이 말하는 그런 것도 좀 많이 말을 했었고, 인상도 약간 웃는 얼굴이 아니라 되게 무표정에 말도 별로 없는 아이 같다고 하셔서 약간 충격을 받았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 인, 어, 이렇게 안 좋은 점을 말해준 친구들한테 되게 밉지 않고 되게 제가 변할 수 있는 계, <coughs> 계기가 돼서 약간 고마울 때가 많았어요. 그리고 사실 친구들하고 이런 얘기를 하고 난 후에도 되게 걱정이랑 고민이 그때도 되게 많았는데, 왜 이렇게 내가 무뚝뚝할까? 그리고 왜 잘 웃지도 않지? 왜 말을 함부로 할 거, 하는 걸까? 이런 의문들을 되게 많이 생각을 해보고 고민해보니까 답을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 저는 항상 사람들을 항상 불편한 존재, 나에게 강요하는 존재, 눈치 봐야 하는 존재로 인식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을 변화시키기로 하고 항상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기, 자신감 있게 어깨 펴고 다니기, 그리고 너무 눈치 보지 않고 살기, 그리고 사람들 무서워하지 않기, 매일 하루 끝나면 오늘 내가 어떻게 하루를 보냈고 친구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다시 생각해보는 거, 그런 거 되게 많이 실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성찰하기 시작하고 그 이후로 확실히 제 자신이 변하는 게 느껴지니까 저도 제 자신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 나가는 게 무섭지도 않았고 자신감도 상승하고, 그래서 고등학교에 가게 됐는데 저는 바뀐 모습으로 새로 시작하게 되니까 약간 자신감도 붙었고 친구들도 저한테 다가오는 애들도 많아지고 저도 친구들한테 다가가기 시작하니까 새 학기가 중학교 때랑 완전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친구들하고 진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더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변할 거고요. 사람들과 만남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 되기, 되고 싶고 저, 저를 딱 봤을 때 재치 있는 사람 그리고 유머 있는 사람으로 이미지가 떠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